안녕하세요. 최하나입니다. 우리는 지난 학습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한 환경 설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작업하기 편하도록 인터페이스를 수정하고 자주 사용할 콘크리트 재질과 창호 유리 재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주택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주택 프로젝트는 일 층, 이 층 순서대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일 층의 경우 바닥을 먼저 작성하고 이어 일 층의 벽체, 그리고 개구부, 계단 순서대로 작성하게 됩니다. 일 층이 완성이 되면 이 층의 바닥, 벽, 난간, 지붕의 순서로 작업을 하여 프로젝트가 완성이 됩니다. 실제로 모델링 과정이 집을 짓는 순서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진행할 수업은 가장 첫 번째 단계인 주택의 바닥을 작성해 보는 것입니다. 바닥 작성을 위해서 우리는 가장 먼저 레벨과 그리드를 설정해야 합니다. 레빗을 이용한 설계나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에 먼저 해야 될 작업은 레벨과 그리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본 예제에서는 그리드가 없으므로 레벨을 우선 작성합니다. 본 예제는 프로젝트가 작기 때문에 그리드가 없는 것입니다. 레벨이 설정되고 나면 바닥의 유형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 이렇게 레벨과 바닥의 유형이 정의가 되고 나면 스케치 기능을 사용하여 일 층의 바닥을 작성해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빗을 실행하시면 이와 같은 화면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여기 열기 버튼 눌러서 대화 상자를 열어줍니다. 여러분들께서 지난주에 제가 어떻게 저장하라고 루트를 알려드린 방식대로 저장을 하셨다면 이런 주택 프로젝트 폴더 안에 저장된 이 환경 설정 파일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선택하셔가지고 열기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저장했던 지난번 그 환경 설정 파일이 그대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기에 그리드 작성하고 레벨 작성을 가장 먼저 할 건데요. 레빗으로 시작하는 모든 프로젝트들은 이렇게 레벨과 그리드를 작성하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합니다. 먼 처음부터 벽 그리고 바닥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드와 레벨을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진행하는 이 프로젝트는 규모도 작고 해서 그리드는 작성하지 않고 레벨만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드는 이런 평면에 그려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레벨은 수직으로 되는 높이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 감이 없으시다면 저랑 같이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레벨은 어디서 시작하냐면 평면도가 아닌 여기 입면도가 열려 있으시죠. 입면도에 어느 면도도 상관없어요. 남측면도, 동측면도, 북측면도, 서측면도가 있는데 다 어느 측면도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저는 남측면도에서 시작을 할게요. 남측면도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남측면도라고 나오면서 지금 이렇게 레벨이 쭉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입면도 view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높이 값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레벨을 잠깐 살펴볼게요. 마우스의 휠을 누르시고 이렇게 왼쪽으로 눌러보시면 이렇게 펜처럼 화면이 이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서 보시면 레벨을 좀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 있는 영이라는 숫자는 고도, 즉 높이 값입니다. 이 레벨의 높이, 즉 얘가 가장 바닥에 있는 거지 높이가 영인 상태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사 미터죠. 사 미터, 이건 칠천육백 높이로 이렇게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그 기본적으로 Revit에서 설정이 되어 있는 값이고요. 우리는 이제 얘네들을 수정을 해서 우리의, 우리 프로젝트에 맞는 레벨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먼저 지워 볼 거예요. 이렇게 마우스로 오른쪽 하단에서부터 왼쪽 상단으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하시면 이 두 레벨이 모두 선택이 된 겁니다. 얘를 키보드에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에러 메시지가 나옵니다. 선택사항과 함께 여섯 요소 및 세 가지 view가 삭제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레벨들이 없어지면서 여기와 관련된 다양한 도면들이 이제 삭제가 된다는 얘기인데요. 괜찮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모두 사라지고 지금 가장 바닥에 있는 영 번 레벨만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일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바닥에서부터 일 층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이름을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에프라고 되어 있는 거를 더블 클릭하셔가지고요. 에프엘지엘이라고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엘지엘, 에프엘 대문자로 하겠습니다. 점 찍으시고 지엘이라고 넣어주세요. 요 이름은 여러분께 배포드린 그 교재에 의해서 이름을 지어주는 것인데요. 이 에프엘은 플로어가 되겠죠. 지엘은 그라운드 레벨이라는 뜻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마우스 휠을 잠시 쭉 이렇게 zoom in을 해서 보시면 에프엘지엘 밑에 이렇게 요런 조그만 점같이 생긴 요런 애가 있습니다. 요것을 엘보라고 하는데 이따가 요걸 가지고 작업을 해볼 거예요. 엘보의 위치가 여기쯤에 있다라는 걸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 에프엘지엘이라고 이름을 넣었으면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 지금 레벨의 이름이 아까 일 층에서 에프엘지엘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죠. 자, 일단 일 번 작업이 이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것은 에프엘지엘 평면이고요. 우리는 이 평면도 지금 여러분 프로젝트 탐색기에 보시면 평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기가 일 층 평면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작업을 하게 되면 이 레벨의 이름과 이 평면도에 있는 이름이 같아져야지만 우리가 작업할 때 훨씬 편해요. 그래서 얘도 이름을 바꾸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여기 레벨 이름을 바꾼다고 해서 이 평면도의 이름이 바뀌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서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자, 일 층 평면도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됩니다. 에프 투 키를 이용하셔도 되는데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지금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조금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이름 바꾸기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활성화가 되죠. 그래서 똑같이 에프엘지엘로 바꾸어 주도록 합니다. 자, 에프엘 대문자 점 찍고 지엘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바탕 클릭해 주시면 이름이 이렇게 바뀌었죠. 항상 작업하실 때 이 레벨과 평면도의 이름은 맞추어 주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레벨이 하나니까 얘를 이제 복사를 해서 이제 삼 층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레벨을 선택을 하세요. 이렇게 선택하시고, 자, 단축키 여러분 씨오라고 눌러주시면 여기 복사 도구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지요. 단축키를 기억을 하지 못하신다면 이걸 그냥 클릭하셔도 되고요. 복사라든지 몇 가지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그런 명령어들은 단축키를 외워 놓으시면 작업 속도가 좀 더 빨라지겠죠. 자, 지금 복사가 선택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상단에 보시면 구속이라고 되어 있어요. 구속을 체크해 줍니다. 구속을 체크를 해야 여러분들이 얘를 복사를 했을 때 막 좌우측으로 막 움직이지 않고 수직 방향으로만 복사가 되기 때문에 구속은 반드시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이 레벨을 선택을 하시고요. 쭉 드래그해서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이에스씨 키 눌러서 나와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볼게요. 지금 고도는 삼천이백으로 올라가 있고요. 레벨의 이름은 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값, 여기도 지금 삼천이백으로 되어 있죠. 자, 이 높이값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삼천이백이라고, 여기에 있는 삼천이백이 아니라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삼천이백을 클릭하셔가지고요. 백오십이라고 입력합니다. 엔터 하시면 이렇게 납작해지죠. 왜냐하면 백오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간격이 무지하게 좁아진 거죠. 자, 마우스 휠을 누르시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자, 줌을 해서 볼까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이렇게 레벨이 겹쳐져 있게 됩니다. 그렇죠? 지금 간격이 좁고 수, 글씨가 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레벨의 이름들이 이렇게 뒤죽박죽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제가 이 엘보라는 아이를 잠깐 위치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레벨의 이쪽을 선택하세요. 이쪽. 그러니까 어느 레벨이냐 하면 영 번 레벨이죠. 영 번 에프엘지엘 레벨에 요 왼쪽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요. 자, 줌을 해서 보시면 여기 중간에 이렇게 번개처럼 생긴 아이콘이 보이고 엘보 추가라고 나오죠. 얘를 그냥 왼쪽, 마우스 왼쪽으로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클릭하자마자 약간 이렇게 빛 경사면처럼 선이 생겼죠. 자, 마우스 휠을 누르시고 잠깐 올리셔도 되고요. 요 동그라미를 잡아서 왼쪽 버튼, 왼, 마우스 왼쪽으로 클릭하셔서 이쪽으로 쭉 밀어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딱 수직으로 꺾이는 그 지점까지 쫙 밀어주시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지금 아직도 글씨가 겹쳐 있기 때문에 다시 요거를 끌기 동그라미를 눌러서 쭉 빼주시면 돼요. 충분히 아래로 내려주세요. 충분히 거리가 충분히 있어서 글씨가 헷갈리지 않도록 이렇게 벌려주시면 됩니다. 약간 오른쪽으로 이동됐는데 이렇게 수직으로 맞춰주시면 깔끔하게 되겠죠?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에프엘지엘과 지금 이렇게 레벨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것도 이름을 수정을 해야 되겠죠. 이 G라는 건 되게 이상한 <laughs> 이름이기 때문에 더블 클릭하셔서요. 저랑 같이 이름 맞춰줄게요. 에프엘이라고 하고 점 찍으시고 공일입니다. 일 층을 이렇게 공일로 표현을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름을 이렇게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아까처럼 레벨 두 개를 더 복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에프엘 공일 레벨 지금 선택하시고요. 자, 여기 복사 아이콘을 눌러주셔도 되겠죠? 눌러서 다시 눌러서 위로 올려줍니다. 한 번 올리고 두 번 연속으로 올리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다 됐으면 이에스씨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 왼쪽으로 가서 요 두 번째 에프엘 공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를 레벨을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숫자가 나올 거예요. 숫자를 우리한테 맞는 높이로 맞춰줄게요. 여기 눌러서 사천이라고 입력합니다. 사천. 엔터. 자, 됐어요. 어, 선생님 여기가 사천백오십이 됐는데요 라고 물어볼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 사천백오십은 왜 사천백오십일까요? 여기 영, 그라운드 영인 데서 지금 일 층이 백오십이 올라왔죠? 백오십 더하기 사천에서 여기가 사천백오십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삼, 삼 층 해볼게요. 여기 이 숫자 눌러주시고요. 여기는 삼천이라고 입력합니다.
엔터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여기서 제가 잘못된 걸 볼 수 있죠. 엉뚱한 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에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선택하시고 여기 눌러서 사천으로 맞춰주세요. 사천 엔터 하시고요. 여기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쪽 위쪽을 눌러주시고 얘를 눌러주셔야 변화 없이 원하는 숫자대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엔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사천백오십, 여기가 칠천백오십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백오십은 그라운드 레벨에서부터 일 층까지의 높이가 더해진 백오십이라는 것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에프엘 삼, 이게 삼 층인데요. 이 집은 삼 층까지 있는 게 아니고 이 삼 층은 지붕층이 됩니다. 그래서 지붕층으로 이름을 바꾸어 볼게요. 얘를 더블 클릭해서 얘를 루프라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루프, 이렇게 해서 대문자로 루프라고 넣었으면 지금 모든 레벨이 다 완성이 됐어요. 그라운드 레벨 일 층, 이 층, 그리고 여기 루프 지붕층까지 해서 레벨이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레벨은 다 됐는데 여기 평면도에 보시면 에프엘, 지엘 이렇게 돼서 하나밖에 없죠. 평면도가. 원래 이제 우리가 이걸 작업을 하게 되면 일 층, 이 층, 삼 층의 모든 도면들이 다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층, 여기 도면을 다 작성할 수가 없으므로 얘네들을 여기다가 집어 평면에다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view에 가시면, view에 가시면 여기 평면도라는 아이콘이 보이시죠? 얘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바로 밑에 평면도가 있습니다. 걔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새 평면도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에프엘 공일, 에프엘 공이, 에프엘 roof 우리가 작업했던 레벨 이름 세 개가 모두 보이시죠? 자, 이걸 Shift 키를 누르시고 세 개를 모두 선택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잠깐 기다리시면 평면도에 이제 그 레벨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지금 평면도 이름이 레벨로 지금 바뀌어졌는데 잠깐 보니까 이 원래 요 평면 에프엘지엘 밑으로 이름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좌표 밑에 평면 배치도 밑으로 저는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제대로 들어갔으면 요 밑으로 배치가 되셨을 텐데요. 혹시 저처럼 엉뚱한 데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도면이 들어갔다면 자, 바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에프엘 요거 세 개를 모두 Shift를 눌러서 선택을 합니다. 세 개를 모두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 왼쪽 특성 창에 보시면 분야가 좌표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눌러서 건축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잠깐 기다리시면 여기로 바로 이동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와 주셔야 돼요. 좌표에 있는 평면 배치도에는 배치도만 있어야 되고요. 우리 건축 밑에 평면 밑에 에프엘, 지엘, 그 다음에 일 층, 이 층, 루프층 이렇게 모두 들어가 있으면 다 완성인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도면을 그릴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바닥을 작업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바닥은 에프엘 공일 일 번 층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더블 클릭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위에 보시면 탭들을 잘 읽으셔야 되는데요. 에프엘 공일 도면인 거예요. 이거 루프층입니다. 루프층은 오늘 작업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혹시 열려 있으시다면 닫아주시고요. 남측면도는 열려 있으면 열려 있는 대로 두셔도 됩니다. 제가 조금 이따 확인할 때 조금 쓸 거니까 보셔도 되고요. 현재 여러분은 에프엘 공일 요 도면이 열려 있는 상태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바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 층의 바닥을 자, 건축 탭에 가서 작업을 할 거예요. 원래 바닥은 구조 탭에서 써야 됩니다. 구조에 가도 이렇게 바닥이 있거든요. 슬래브도 있고 이런 슬래브나 이런 것을 이용해서 만들어 줘야 돼요. 바닥이라든지. 그런데 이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건축 탭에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탭 눌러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바닥이라고 있습니다. 바닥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바닥 건축이라고 되어 있죠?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특성창 보겠습니다. 바닥 일반 백오십 밀리미터짜리의 바닥이 나와 있죠. 이것을 우리한테 편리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유형 편집 눌러서 작업을 해볼게요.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는 유형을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하게 되면 작업이 훨씬 쉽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재질 같은 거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와 같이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고 있으시면 쓸 때 훨씬 편합니다. 자, 여기 시스템 패밀리 바닥이고 일반 백오십 밀리미터인데요. 얘를 새로 만들 거기 때문에 복제로 쓸 겁니다. 이름 바꾸기를 하면 이름이 바뀌면서 이 속성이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복제를 해서 쓰도록 합니다. 복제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엠에이티, 그다음에 T, 그다음에 삼백입니다. 자, 이 이름의 의미는 매트 구조라는 거예요. 매트 구조고요. T는 두께라는 thickness의 약자고요. 삼백은 그 두께 값이 삼백이라는 뜻입니다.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매트라는 게 뭘까요? 매트 기초라는 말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매트 기초라는 것은 그, 자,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는 원통 기초라고 부르죠. 그래서 건축물의 그 하부 전체를 받치는 기초로 공사 과정이 단순하고 공사 기간도 짧고 비용이 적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디다가 짓느냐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비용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저랑 같이 레빗을 이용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입문자인 여러분들의 경우 다소 생소한 건축 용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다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그 작업 이해를 돕기 위한 수준에서 설명을 해드리지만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그 용어, 건축 용어에 대한 공부는 인터넷이나 책을 통해서 따로 공부하시는 것을 제가 권장을 합니다. 용어를 알고 설계하는 것과 용어를 모르고 그냥 설계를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일이기 때문에 이 Revit을 공부하시면서 같이 건축 용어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유형 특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매트 구조로 되어 있는 티 삼백입니다. 자, 두께가 지금 기본 두께가 백오십짜리를 썼기 때문에 두께가 백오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눌러지질 않죠. 지금 비, 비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고칠 수 있는 것이냐? 여기 편집 버튼을 눌러줍니다. 편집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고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두께 보이시죠? 요거를 삼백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두께가 삼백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이것은 일, 이, 삼, 이건 도대체 무엇인가? 자, 코어 경계, 코어 경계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재료의 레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요건 앞면과 뒷면 뭐 이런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조인데 여기 지금 재료가 있어요. 카테고리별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눌러서 우리가 지난번에 작업했던 콘크리트를 불러오겠습니다. 콘크리트를 가져오시면 돼요. 자, 이거를 의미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바닥은 콘크리트로만 이루어진 두께 삼백짜리 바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요거는 위아래라는 그 개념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바닥을 복합 재질을 넣어 가지고 작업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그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요런 구조의 경우는 오롯이 콘크리트로만 만들어진 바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름 매트 티 삼백으로 바뀌었고 기본 두께가 삼백이고 구조 재료가 콘크리트로 되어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Revit은 바닥, 지붕, 천정, 뭐 난간 몇 가지를 이런 스케치, 여기 그리기 기능을 가지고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바닥을 그려볼 건데요. 이 바닥은 이제 일 층의 바닥이 되겠죠. 일 층 바닥은 여러분들 이제 도면을 참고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께 배포해드린 교재의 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바닥을 보시고 이제 그 치수를 보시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이 숫자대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긴 하는데, 혹시 중간에 놓친 부분이라든지 제 설명으로 뭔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평면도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스케치를 해볼게요. 바닥 스케치를 할 건데 여기 보시면 선이 있어요. 선을 클릭을 하시고요. T자 형태로 그려줄 겁니다. T자 형태로 그려줄 때는 어떻게 시계 방향으로 그려줍니다. 자, 저처럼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대략 그리시면 돼요. 숫자는 맞추면 됩니다. 수직과 수평만 맞춰서 그려주시면 돼요. 근데 비스듬히만 안 가면 됩니다. 지금 스냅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평과 수직은 맞춰서 그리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이 형태가 그려졌죠. 자, 우리는 그러면 정확하게 이 숫자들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 상단에 수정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기준 바닥의 끝을 이쪽 긴 쪽으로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이동시킬 선을 선택을 합니다. 요거를 눌러볼까요? 그러면 지금 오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 값이 오천이백이에요. 눌러서 오천이백으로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선이 이쪽으로 이동되는 걸 볼 수가 있으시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한번 맞춰볼까요? 여기 오천인데 요거 눌러서 오천이백으로 맞춰줍니다. 그러면 이쪽은 모두 이쪽도 이쪽도 오천이백으로 맞겠죠. 자, 일단 먼저 세로선 맞췄어요. 자, 이번엔 이쪽 눌러줍니다. 칠천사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눌러서 칠천오백으로 맞춰줍니다. 칠천오백으로 약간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됐습니다. 요 바닥선을 정리해 볼게요. 요 선택, 선택하시고 여기 삼천백으로 되어 있는 것을 이천오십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천오십으로 하시고 그럼 이렇게 살짝 내려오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사천구백오십입니다. 요것을 눌러서 오천이백으로 맞춰주세요. 오천이백. 자, 자, 요럴 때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위로 아래로 옮겨 다니다가 여기가 줄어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다시 눌러서 얘를 이천오십으로 하시고 오십으로 하고, 자, 이쪽을 눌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을 눌러서 여기를 맞출게요. 여기를 지금 여기가 오천오십입니다. 오천오십. 자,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길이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하죠. 오천오십, 사천구백오십 요거 눌러서 다시 고쳐볼게요. 자, 위쪽으로 올라갔고 다시 여기 눌러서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서 맞춰주셔야 합니다. 오천오십. 엔터해서 위로 올라가게끔. 자, 됐죠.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오천오십, 그 다음에 여기 오천오십, 오천이백, 그 다음에 여기가 이천오십, 오천이백으로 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총 길이는 뭐 더해보시면 알겠지만 혹시 궁금하시다면 여기 측정 버튼 눌러서, 자, 측정 가서 여기 정렬이 보이시죠? 찍어서 볼게요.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 이천삼백이 나오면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바닥을 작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클릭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확인을 하셨으면 그냥 이에스씨 키 눌러서 나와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닥이 작도가 되었어요. 자, 지금 이게 스케치가 완성이 된 거고요. 스케치가 완성이 되셨으면 자, 수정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모드 요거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편집 모드 완료란 뜻이에요. 이게 완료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이 스케치 상태로 그냥 남아 있어서 아무 바닥이 그려진 게 아닌 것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모드, 편집 모드 완료 눌러서 만들어 주시면 이제 바닥이 모두 완성이 되었어요. 자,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바닥이 이렇게 선으로만 보이시죠? 자, 왼쪽 하단에 지금 일 대 백이라고 되어 있는 옆에 보시면 여기에 상세 수준이 지금 낮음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중간으로 바꿔주시고요. 이거 지금 은선 모드인데 요거를 음영 처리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콘크리트 색깔처럼 이렇게 회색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요것은 어디서 본 거? 플로어 플랜이니까 위에서 내려다본 평면도 같은 개념이죠. 남측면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측면도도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데 제가 여기 비주얼 스타일 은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음영 처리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 지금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그려진 걸 볼 수가 있죠. 자, 지금 잘 보세요. 에프엘 일 층에 그렸죠. 바닥이 이, 여기가 에프엘, 그러니까 바닥이 밑으로 그려진다는 걸 여러분들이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위로 그려지는 게 아니라 이 아래로 그려져서 이 에프엘의 로, 이 에프엘 공일의 백오십이라는 높이는 여기 위쪽의 높이라는 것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평면으로만 봤으니까 삼 차원으로도 한번 볼까요? 여기 쓰리디 view라고 있습니다. 여기 쓰리디 view에 쓰리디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삼 차원으로 만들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역시 여기도 이 비주얼 스타일을 음영 처리해서 보시면 이렇게 음영이 돼서 삼 차원으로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바닥을 모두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완성이 되었으니까 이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별로 계속 저장을 할 거예요. 파일 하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프로젝트 눌러주시고요. 공이로 하고 바닥 작성이라고 하겠습니다. 공이, 그러니까 띄고 바닥 작성. 자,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저장한 이 바닥 작성 파일을 사용해서 벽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